아니야, 여기 하늘 써봐, 이제.
정말 이거 나가야 돼.
하늘. 하늘아, 하늘 써봐. 그래야지 이제 끝이야. 하, 하.
어?
하늘아, 하, 하. 하 써봐, 하. 여기 하늘.
간다, 간다. 어, 간다.
어, 엄마 어떻게 썼는지 보고 하늘 따라 써봐, 하늘. 자, 얼른. 그만. 얼른 엄마 이거 하고 업어줄게, 포대기로. 얼른. 하늘, 하.
업고 잠들갈 거야?
어, 하늘, 하.
이마 타세요.
옳지. 하늘, 하늘. 김하늘 말고 하.
이거
어, 김부터, 옳지. 김부터 써도 돼. 작대기 하나에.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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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오른쪽에.
네.
엄마가 어떻게 쓴, 옳지. 밑에 이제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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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네모. 네모 써야지, 이제 네모. 어. 옳지. 김 됐고, 이제 하. 옆에다가 하. 이제 옆에다 하. 하 쓰라고, 하. 하 여기 있잖아. 하. 따라 보고 쓰는데.
아우, 동그라?
어,
땅, 땅.
옳지. 그 다음에 하. 이거 보고 따라서 써야지. 하. 똑같이 쓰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어, 하. 어, 맞아. 하.
이렇게,
옳지.
이렇게,
잘했어. 이제 늘. 어, 늘. 옳지.
누.
완성! 잘했어. 박수! 우, 잘했어.
이제 여기 잘 있어. 나가도 돼?
응.
네.
<laughs>
엄마, 엄마, 어디 할래?